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여름 막바지 여름을 어떻게 무더위에 잘 지내고 계신지요? 거의 제가 이렇게 한 달 정도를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유튜브를 찍지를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뭐 여러 각지에 또 얘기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미처 이번 여름에 찍지를 못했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그 판매시설이라든지 이게 생활 숙박시설 같은 데에서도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그 분양을 한 뒤에 소유자 여러분들이 이게 매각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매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해서 또 어떤 분들은 그걸 또 매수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전반적인 여러분들이 이게 그 건물, 그 토지를 사고 건물을 지어 가지고 신탁에 맡기고 하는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알고 나면 매각이라든지 또는 또 경매를 통해서든 공매를 통해서든 매수를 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 전반적인 흐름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판매시설 같은 경우에 보통 우리가 시행사가 자금이 없다 보니까 신탁사에게 지금 맡기는데, 근데 원래는 신탁사가 하는 역할은 그냥 그 부동산을 담보로 해가지고 담보신탁으로 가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는 금융권에서 돈을 빌려주는데, 그 빌려주고 난 다음에 그 돈이 잘못하면 이 사업하다가 사업을 제대로 못한다든지, 또는 그 사업을 했다 하더라도 돈이 떼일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금융권에서 신탁사를 끼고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권고라기보다는 이제 강제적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금융권에서 그렇게 한다고요. 돈을 빌려주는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 구조를 좀 여러분들이 알고 나면 이제 전반적인 판을 좀 보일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그 보통 우리 여러분들 호실들 있잖아요.
부동산 그 건저당 설정해가 돈을 갖다가 2억이나 3억이나 이렇게 여러분들 은행 가서 문을 두들겨 가지고 돈을 빌리잖아요. 근데 그거라 여러분들 그 은행권에서는 그거랑 좀 다른 점이, 은행권에서 대규모 시행사한테 돈을 빌려줄 때는 큰 자금을 지금 던져줘야 되거든요. 빌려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부실이 나면 은행 자체가 휘청휘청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담보신탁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다고요. 그럼 뭐냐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은행에 그 호실 하나 가지고 또는 호실 두 개 가지고 부동산 건저당 설정해 주는 거랑 차이점은 담보신탁하고, 만약에 여러분들 호실 만약에 2억을 빌렸는데 만약에 돈을 갖다가 안 갚고 이렇게 해가 나중에 이자도 못 주고 막 이래 대출금도 대출을 못 주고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은행에서 경매 신청이 들어가죠. 그렇지만 이 경매 신청하고 들어가는 것이 절차도 좀 복잡하고 적정한 가격으로 처분하기에도 좀 어렵고 특히 시간이 많이 지연이 되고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에 반해서 부동산 담보신탁 같은 경우는 채무 변제가 만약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처리 절차가 굉장히 간편하고 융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지금 현재 이게 갚지 못하고 할 때는 우선 수익자가 공매로 이렇게 신탁사한테 던지라라고 하면 공매를 던질 수가 있어요. 근데 또 하나는 뭐냐면 경매 같은 경우는 유찰이 되고 유찰이 되면 가격이 점점 내려가고 하는데, 공매의 경우에는 유찰 시에 공매 가격 이상으로 있죠. 우리 수의계약에 의해서도 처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담보신탁 입장에서 담보신탁으로 하게 되면 금융권에서는 빌려주더라도 큰 자금을 빌려줄 때 좀 리스크가 조금은 좀 아주 큰 문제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담보신탁을 한다는 겁니다. 차이점이 이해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건저당 설정하는 그 부분은 만약에 건저당으로 해서 설정으로 해서 들어가는 경우에는 만약에 시행사가 만약에 파산했다라고 하면 파산할 시에는 파산재단에다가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제 금융권이나 이렇게 돈을 빌려준 사람들 입장에서는 채권 행사가 제한이 된다고요. 그렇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이런 부분이. 제가 말한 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반해서 있죠. 여러분들 금융권에서 부동산 담보로 해가지고 신탁을 한 경우에는 담보 부동산의 소유권이 누굽니까? 신탁회사 거죠. 신탁회사로 이렇게 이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파산하더라도 이게 파산재단에서 제외됩니다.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담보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권에서는 담보신탁을 한다는 겁니다. 거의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부동산을 갖다 건저당이나 이렇게 설정한 부분으로 해서 은행이 빌려주게 되면 또 문제가 뭐냐면 선순위 우발 채무가 있죠. 대표적으로 퇴직금이라든지 임금채권 이런 부분에서도 좀 자유롭지가 못하거든요. 그것이 우선적으로 이제 재줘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반해서 담보신탁은 거기에서도 자유롭다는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게다가 있죠. 보통 우리가 지금 부동산 저당 설정을 해서 앉아 돈을 빌려주고 할 때는 법적으로 정해진 틀 속에서만 딱 이렇게 지금 계약을 해야 돼요. 그리고 후순위 설정을 갖다가 소유자가 시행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반해서 담보신탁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게 담보신탁에는 3자 간의 약정에 의해서 얼마든지 다르게 구조를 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순위 수익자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후순위 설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게다가 이제 후순위 설정에 대한 구조를 처음부터 바꿀 수도 있고요. 동순위에 대한 대출을 갖다가 뭐 채권기관끼리 자유롭게 구조화도 가능합니다. 지금 여러모로 이런 부분이 좋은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금 시행사가 신탁으로 잡혀 있고 여러분들 채권 받을 것이 많다라고 했을 때 시행사는 빈 껍데기예요 해서 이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전국 각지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시행사를 찾아가야 됩니까? 실질적인 그 자산의 거의 소유권이라 할 수 있는 그 우선 수익자를 찾아가야 됩니까? 우선 수익자를 찾아가야 되죠. 그럼 우선 수익자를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신탁 원부를 제대로 떼봐야 되겠죠. 신탁 원부를 제대로 봐서 그 조항 하나하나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여러분들 꼼꼼하게 그걸 다 살펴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우선 수익자 있죠. 이런 뭐 저축은행이든 또 은행이든 거기 담당자분하고 만나더라도 있죠. 뭐 여러분들 뭐 때문에 만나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래 만나서 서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아, 억울해 죽겠다. 당신들은 그래도 뭐를 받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좋은 관계를 맺어가지고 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물건들을 시행사에서 못 받는 공매로 던지게 될 때 이제 좋은 어떤 그 큰 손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물건을 던지게 될 때 그걸 또 매입하는 곳이 있겠죠.
그러면 그 매입사한테 갈 때 우리 것도 매각을 같이 한번 해달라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거꾸로 여러분들 공매로 던지고 할 때 본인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으시면 몇 개는 여러분들이 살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관계를 잘 맺어야 돼요. 우선 수익자하고는. 어떤 상황인 줄 알겠죠? 우선 수익자도 있잖아요. 피해를 많이 본 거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이제 보시라는 거죠. 아셨죠, 여러분들? 그 관계를. 그러니까 시행사가 실제 그러면 주인입니까? 아닙니까? 아닌 거죠. 그렇게 이게 많은 그런 빚을 많이 지고 있는 데는요. 특히 이제 개발 사업을 좀 많이 한, 제대로 한 그 시행사 같은 경우는 미리 그 시뮬레이션을 쫙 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분양도 제대로 될 뿐더러 분양 물건이 예를 들어 남았다 하더라도 그걸 어떻게 자금 흐름을 그 유동하죠. 유동하라는 말 뜻이 말이 좀 그랬는데 그냥 현금화하는 부분을 미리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하는데 반해서 이제 개발 사업을 좀 제대로 못한 사람들은 이제 그 뭐 공사하다가 공사 자금도 뭐 본인들이 준비도 안 하고 막 이러죠. 그래서 시행사 그 신탁사라든지 그 시공사를 떠넘기고 이렇게 해서 또 분쟁이 또 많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담보신탁은 뭐 때문에 한다는 게 이제 알겠죠. 누구 때문에 한다? 시행사 좋아라고 하는 건 아니다. 그럼 누가 좋아라고 한다? 그럼 큰 대규모 자금을 이제 빌려주는 금융사 입장에서 부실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행사가 지금 현재 문제가 생겨가지고 신탁사 쪽으로 해서 그 물건이 잡혀 있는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채권을 받아갈지 그런 부분을 여기서 구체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그래요. 그걸 한번 신탁 원부를 보고 제대로 참 잘 보십시오. 잘 보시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신탁으로 있는 그 물건이 그 임차인이 있고 자금의 흐름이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을 때는 또 다르죠. 그 우선 수익자가 그걸 자금을 어떻게 회전하고 이런 부분이 또 있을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선 수익자하고도 한번 잘 만나서 나중에 협의도 좀 하고 매각 부분도 같이 의논도 하고 이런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그래서 전국 각지에 보면 그런 부분 가지고 이제 멘토님 제가 이제 뭐 변호사님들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그런 부분에도 뭐가 문제가 많더라 뭐 해서 그런데 물론 여러분들이 그 매각하는 부분은 의향서와 매각하는 동의서는 좀 틀리잖아요. 매각 의향서는 말 그대로 계약관계가 아니고 의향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법률적인 효력이 없는데 반해서 매각 동의서는 계약관계이기 때문에 법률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주변에 물어보면 맞는데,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금융사에서 우선 수익자가 이제 전체 건물 전체 통으로 아니면 1층 또는 2층 전체를 갖다가 좀 큰 손한테 이게 팔려고 하는 이런 상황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우선 그분들하고 잘 만나가지고 협상을 할 때 매각 동의서든 매각 의향서든 간에 계약서만 꼼꼼하게 좀 잘 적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거기 있는 금융사도 그렇게 막 여러분들에게 뭐 그런 뭐 피해를 주고 이런 입장은 아니에요. 뭐 시행사가 피해를 줬겠죠. 여러분들 피해행사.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 피해의식이 많다 보니까 그러한 우선 수익자한테도 저 사람들도 같이 한통속이 되지 않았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고요. 또 과거에 비해서 또 하나는 뭐냐면 예전에는 전적으로 이제 시행사와 시공사가, 시행사란다. 그 신탁사고 우선 수익자인 금융권, 또 시공사에서 개발 신탁으로서 모든 걸 맡고 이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금융권하고 시공사가 부실해질 수 있어가지고 지금은 개발 신탁하고 관리 신탁을 동반해서 하고 있어서 시행사가 좀 부실한 시행사는 아예 대출을 잘 안 해주려고 해요. 안 해주려고 제대로 이렇게 개발 시행을 많이 한 이러한 업체를 상대로 해가지고 요즘은 금융권에서 이렇게 좀 빌려주려고 하는 고무적인 분위기거든요. 옛날에는 물론 금융권에도 문제가 있었죠. 그렇지 않고 개발 시행을 제대로 안 한 곳에 그냥 가가지고 개발 시행하는 업체에서 뭐 로비를 쓰고 뭐 이것저것 돈도 뇌물도 주고 막 이렇게 술도 한 잔 사주고 막 이래서 하니까 그냥 막 그게 뭐 지점장이 뭐 돈을 이빠이 빌려주고 이런 문제가 생긴 거는 과거에 태반으로 말았는데 요즘은 좀 거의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오늘 요 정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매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 매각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누굴 봐야 된다면 그 우선 수익자를 잘 봐야 된다. 신탁원부하고 그런 관계를 잘 설정해서 보시면 여러분들 건물이 또 날로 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바르게 되면 대한민국 자체도 자산가치 높아지고 입점주분들이나 소유주 모두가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